이천이십오 학년도 변경되는 대학 입시 설명회고요. 제가 공지를 해드렸었는데 중학교 삼 학년에 해당되는 어, 학생들은 입시 체제가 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 이번 설명회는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해당되는 설명회인 것을 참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 어, 마이엠 진로진학 연구소에서 입시 컨설팅을 이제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수시 컨설팅도 있고 정시 컨설팅도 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학생들, 그 의대반 학생들이나 그 다음에 저희 마이엠 재원생들을 대상으로, 어, 생기부 관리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직업이 제 유튜버예요. 그래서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제가 이제 입시 정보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변경되는 수시 전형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변경되는 정시 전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각 고등학교별로 어떻게 입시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기 전에 의대 증원 이슈 먼저 발빠르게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대 정원, 의대 정원 증원을 진짜 하는 것이냐 안 하는 것이냐, 저도 굉장히 뉴스를 많이 보고 있는데, 어, 이걸 진짜로 하게 되었을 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닐 수도 있는데, 지금 너무 정부가 너무 밀어붙이고 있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하지만 지금 이천 명 정도는 내년부터 확대를 하겠다라고 이제 계속 강경한 입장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삼월 사일에 전국 사십 개 대학교, 그래서 교육부가 정부에서, 어, 대학 의대를 상대로 이제 증원 신청을 이제 받았습니다. 총 삼천사백일 명을 받았고요. 어, 당초 예상했던 이천 명보다 천사백 명이 늘어난, 어, 많은 인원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교육부, 복지부 전문가가 이제 정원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에 대한 것을 지금, 어, 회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뉴스를 봤는데, 어, 전문가가 이제 정원 배정을 이제 비공개로 지금 회의를 지금 시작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곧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월 말이나 그다음에 사월 초에 이제 의대 정원 배정이 완료가 됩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수도권, 서울권보다는 비수도권 지역에 팔십 퍼센트 인원을 배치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의대 정원, 의대 정원이라는 거는 수도권보다는 비수도권 위주로 많이 인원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전형 위주로 많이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월 말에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모집 요강이 발표가 됩니다. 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어, 대학 입학 시행 계획은 원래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이게 원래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해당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사월 말에 발표하거든요. 근데 의대 정원만 다시, 어, 발표를 오월 중에, 오월 말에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예, 일련의 과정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의대 정원 지금 현재 모집 인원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어, 수시 전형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정시 전형은 제가 가급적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광명시 일반고 학생들이 주 전형으로 생각하는 학-, 그 전형이 수시 전형이고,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현재, 어, 전국적으로 봤을 때 삼백칠십 명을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만 선발하는 인원이 오백사십칠 명입니다. 이 인원은 지금 저희가, 어, 지원하지 못하는 인원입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오백육십팔 명이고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만 지원할 수 있는 종합전형은 이백오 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종합전형은 교과 전형이 조금 더 많다, 요 중심 전형으로 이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은 백십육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의대 정원이 이천 명으로 늘어났을 때 인원이 어떻게 늘어나냐? 교과 전형은 육백이 명으로 늘어납니다. 무려 이백삼십이 명이 늘어나고요, 전국적으로. 그 다음에 지역인재 전형은 더 많이 늘어나서 구백팔십 명까지 늘어납니다. 무려 사백삼십삼 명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종합전형 구백이십팔 명까지 늘어나고 지역인재 백오십 명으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어, 지역인재 전형, 지역 학생들은 사실 종합전형으로 챙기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 학생들은 내신 등급과 그다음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만 가지면은 이제 의대에서 선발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은 소폭 별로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자, 요거는 전국에서 자연계열 학생들이, 어, 등급별로 몇 명이 있는지를 추정한 인원입니다. 자, 일 점 영에서 일 점 삼 등급을 맞은 학생들이 무려 전국에 삼천삼백칠십 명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은 칠천오백칠십오 명, 그래서 이렇게 쭉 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왜 보여드리냐면 자, 일 점 영에서 일 점 삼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거의 의대를 지원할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전교 일 등을 한 학생들이 천칠백오십사 명이나 됩니다. 그러면 이 전교 일 등이라는 거는 거의 일 점 영이나 일 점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만약에 자연계열 학생들이 모-, 이 모든 학생들이 의대를 지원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만약에 이 학생들이 모두 지원한다고 해도 지금, 어, 현재 교과는 삼백칠십 명으로 선발한다고 그랬죠. 전국적으로. 그 다음에 전국적으로 오백육십팔 명을 종합전형 선발합니다. 그래서 합치면 구백삼십팔, 구백삼십팔 명인데 일 점 영에서 일 점 삼에 해당되는 학생이 지금 삼천삼백칠십 명 중에, 그리고 전교 일 등이 천칠백오십사 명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학생들이 의대를 다 지원한다고 하더라도, 어, 전교 이, 삼 등은 힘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좀 지역을 확대해보면 서울, 경기 지역에서 교과와 종합전형은 사백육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천칠백오십사 명이 전국에 천칠백오십사 명이 수도권으로 만약에 몰려도, 어, 이 인원을 지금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어, 이슈화되고, 그리고 이, 이, 그, 이 인원들을 지역 인재로, 지역으로 이제, 이제 그쪽으로 이제 많이 유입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선발하지 않는 서울, 경기 주요 대학에서 교과 전형에서 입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나냐면, 어, 일 점대에서 끝나는 학교가 가톨릭대랑 경희대고요. 그 다음에 연세대 같은 경우는 일 점 공사, 그 다음에 일 점 일, 그래서 일 점 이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만약에 의대 정원을 이천 명으로 늘렸을 때 수시 전형은 이제 증원은 교과 전형은 육백이 명으로 늘어나고, 그 다음에 종합 전형 구백이십팔 명까지 늘어나고요. 그래서 이거를 합친 인원은 총 천오백삼십 명입니다. 네, 그러면 전교 일 등이 천칠백오십사 명, 아직도 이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내신 등급이 의대 정원이 늘어난다면은 낮아질 수는 있겠죠. 서울 경기에서도 칠백이 명이나 늘어나기 때문에, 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완화되는, 어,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했을 때 일 점 일까지가 이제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이제 마지노선인데 한 일 점 이까지도 내려갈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경희대학교 의예과 학생부교과 입시 결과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삼 년도에 모집 인원이 열한 명이었고, 그 다음에 삼백칠 명이 지원해서 수능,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이백칠 명이 충족했습니다. 그러니까 백 명이 나가 떨어진 거죠. 예, 그래서 수능 충족률이 육십칠 점 사 퍼센트. 자, 내신 입결은 일 점 영에서 끝나는데 거의 이제 일 점 영에서, 어, 뭐 일 점 일도 있겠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천 명으로 늘었다 그러면은 경희대는 교과 전형에서 스물다섯 명으로 늘어나는 것이 예상치입니다. 그래서 열한 명에서 스물다섯 명, 거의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아마 뭐 많이 이제 지원을 하겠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인원을 또 감안을 해보면은 아마 일 점 영에서는 끝나지 않을 것 같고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까지는 제가, 어, 예상할 것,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 지금 현재 의예과는 일 점 이까지 안에 들면 이렇게 가톨릭대, 경희대, 연세대, 인하대, 순천향대, 가천대, 고려대 거의 서울 경기 주요 대학에서 좀 갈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저기 지방대학으로 지금 어, 뭐지, 그 내신 등급컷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전국 의대 교과 전형을 증원 인원을 좀 비교를 해드리면, 어, 교과 서울대학교는 교과 전형이 없지만 뭐 일반부 학생들이 지균으로 거의 이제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 교과로 넣었어요. 그래서 서울대는 삼십구 명에서 오십사 명으로 늘어날 것 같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조금 늘어나는 것도 많이 늘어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땐. 자, 요게 서울 경기 지역에서 교과 전형으로 늘어나는 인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일 점 일 정도에서 마무리된다. 지금 현재는. 그리고 이제 광명시에서 지원할 수 있는 교과 전형으로 의-, 지방의대는 강원도에 있는 뭐 가톨릭 관동대나 강원대 이런 데가 있죠. 그래서 강원대 정도면은 춘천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어, 많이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서울 경기에 비해서 강원대 학교는 이제 이십삼 명이나 늘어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일 점 이가 안 되고 일 점 삼 정도 된다. 그럼 강원대 의대까지 의대가 이천 명이 지원된다면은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원대 의대 지금 입시 결과는 지금 현재 서울 경기 지역보다는 좀 기분이 완화돼서 일 점 일 밑에로 이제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조금 이제 여기 이 전국적으로 선발하고 있는 이 전형입니다. 요거는 지역 인재, 그 지역 학생들만 이제 지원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걸로 보면은 일 점 일육까지 늘어나고 내려가고, 지역 인재 학생들만 봤을 때는 일 점 이칠 좀 더 내려가는 경향이 있죠. 그 다음에 강원대학교, 어, 지역 인재 말고, 어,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거는 일 점 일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지역 인재는 일 점 이팔까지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는 일 점 삼까지가 일, 이천이십이 학년 일 점 삼팔 이 정도가 이제 입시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청도까지 저희가 이제 지원을 많이 하는데, 네, 충청도 지역에서는 뭐 충남대도 있고 충북대도 있고, 그 다음에 많이 지원하는 순천향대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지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충청 지역의 학생부 교과 전형 의대 입시 결과는 지금 이렇게 나타납니다. 네, 건국대 글로컬은, 어, 여기는 지역 인재만 선발해서, 예, 전국적으로 선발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건양대는 교과 전형이 이렇게 네 개나 있습니다. 지역 인재 전형은 딱 두 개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지원할 수가 없고, 일반 학생 두 개인데 면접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일 점 공오 정도에서 내신 등급 컷이 마무리되고요. 역시 최저가 있는 전형은 일 점 이칠까지 내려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의대 정원 이천 명이 딱 늘어나면 일 점 이칠에서 일 점 삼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게 저희 예상입니다. 그리고 순천향대는, 순천향대는 지금 좀, 어, 이게 일 점 영으로 끝나긴 하는데, 순천향대는 전교과를 반영하지 않고 선택적으로 반영하기 때문에 조금 더 내신 등급이, 어, 많이 힘든 경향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역 인재는 전국적으로 선발하는 전형, 어, 등급보다 좀 더 내려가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어, 중학교 삼 학년 학부모님이 이제 의대 이천 명으로 늘어나면 지역 인재가 이제 많이 늘어나니까, 어, 이제 지역으로 내려가서 전학을 가는 게 좀 유리하냐 그렇게 물어보신 어머님도 계시는데, 네, 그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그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지역에서 산, 살았다면은 그게 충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 중학교 삼 학년 중에 의대를, 어, 희망하고 계신다면 가까운 뭐 천안 지역이나 대전 지역으로 내려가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제 준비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을지대랑 충북대학교 입시 결과입니다. 보통 충남대랑, 충남대랑 충북대는 지방거점 국립대학교이기 때문에 입시 결과가 좀 많이 녹록치는 않아요. 충남대학교 일반형 일 점 일사, 충북대학교는 일 점 일오, 그래서 일 점 일을 넘어가지 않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어제까, 어제 제가 이제 뉴스를 확인했을 때 지금 이제, 어, 정원 배정을 지금 회의 중에 있다라고 이제 지금 뉴스에서 발표가 났기 때문에 이제 곧, 어, 대학별로 의대 정원을 이제 마무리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 이거 사월 총선 이후에 발표를 한다는, 한다고 했었는데 이것도 좀 많이 저는 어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의대 정원을 뭐 총선의 결과에 따라서 발표를 하냐 안 하냐, 이거는 조금, 어, 제가 봤을 때 좀 그런데, 어쨌든 지금 정부는 계속 이거를 밀어붙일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의대 정원 입시, 어, 의대 정원 이슈에 대한, 어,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네, 수시 전형과 정시 전형, 그다음 대학 입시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례대로.